너 내가 어렸을 때 기억하는 아버지의 모습이 어떤 건 줄 알아? 어쩌다 어쩌다 아버지가 오시는 날이면 엄만 날아갈 듯이 시장부터 가셨어. 그리고는 아버지 앞에 밥상을 차려놓으신 뒤에 마냥 한자리에 앉아서 아버지를 쳐다보고 있는 거야. 아버지가 엄마한테 같이 좀 들지 한다든가 아니면 나한테 밥은 먹었냐? 라고 물어도 엄마는 아버지가 식사하는데 아무도 끼지 못하게 하셨어. 아버지가 식사하는 걸 지켜보는 게 엄마의 유일한 낙이었거든. 하긴 아버지가 목재를 사다가 부엌 선반도 만들어주고 또 어렸을 때 내 책꽂이도 만들어줬던 게 오랫동안 기억에 남아. 하지만 그뿐이야. 아버지하고 친해질만 하면 아버지는 다시 옷장에 걸린 자켓을 걸치시고 나가시는 거였거든. 내 머리를 쓰다듬으시면서 공부 잘해야지 하시면서 종이도 몇 장 쥐어주시고 내가 꾸벅 고개를 숙여서 인사를 드리고 짧은 순간에 엄마와 아버지가 말없이 서로를 바라보다 대문이 열리고 그게 전부야. 나는 내가 흔적 없이 사라졌으면 좋겠어. 우리 아버지처럼.